잠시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뒤로 가 있어?
어, 어제 경현이가 앉아가지고.
응.
처음에 혹시 조금 멀미가 난다든지.
괜찮다. 가까운 데 갈 건데 뭐.
그러면 왜 우리 기장까지 가야 되는데? 아까 왜?
기장이면 가깝지.
기장. 미안, 저 차가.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No one to stick around. One strike and you're out, baby. Don't care
여기가 길이.
아,
먹자.
잘 저어서 먹으래.
그래.
응.
어, 예쁘다.
색깔이 예쁘네.
응. 오. 근데 크림 소다 맛이라는데 크림 소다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난 약간 크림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뽕따.
아, 맛이야?
뽕따 맛.
드론샷.
음. 약간 호, 호그와트 온 거 같지 않아?
어, 맞아.
맞지? 해리포터.
어.
And now that you're here, I can't just let you go. Won't you just stay here a while? I'm never gonna let up, even if you wanted to. And I'll give you everything if you give me everything. I'm never gonna give up, no matter what you say or do. And I'll give you everything. You give me everything I need.
내려와줘요, 거치대로. 넌 불공평해.
끝맞네.
나의 눈, 너의 코, 너의 입은 봐도 봐도 예쁘다니. 엄마야.
이게, 이게 오리라는 걸 어떻게 증명하나? 바깥에서 지금.
배가 긴다.
왜 옛날 사람들이 호수 같은 데 떠가지고 가만히 있었는지 알 것 같아.
아. 와. <laughs> 이러다 뒤진다.
와이티엔에 나와, 와이티엔. 오리와 함께. 오, 오리, 오리만, 오리만 발견됐다.
수장, 수장.
음.
And I'm happy that we met. So much about this crazy game they call love. So could you be my best friend before you call yourself my man? Why can't I love you in slow motion? Take my time, take away the pressures on my mind. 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 그땐 너무 어려서 몰랐던 사랑을 이제야 알겠니? And we can The night as much as we want, by the time our feelings will show. The truth is everyone knows. Oh, don't leave me alone, baby. Just remember, baby, yeah. 날 떠나지 않겠다고 말해줘. Come back to me again. Oh, tell me you love again. Yeah. Come back to me again. 너가 채워주던 내 모든 것들이.
음.
자 전문 배우, 이제는 외모를 뛰어넘는 독보적인 연기로 모두가 주목하지만 어쩔 수 없는 프로 존잘러 이준혁 티엠아이 시작. 이름 이준혁, 깊게 할준 빛날혁, 동명이인으로는.
여러분, 제가 오늘 라이브를 했는데 우리 구독자님 분들 중에 한 분이 저에게 팬카페를 만들어 주셨어요. 아, 진짜 카페 이름 보이시죠? 리카님 사랑단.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너무 귀여워 미쳐버릴 것 같아. 여기에 막 그 라이브에 그때 계셨던 분들이 막 인사말 <laughs> 남겨놨거든요. 다 너무 귀여워. 여러분 혹시 관심 있으시면 가입하세요. <laughs> 리카님 사랑단 단원이 되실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리카님 사랑단이라고 검색해보세요.
유튜브 이런 걸 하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정말 많은데 오늘도 그런 날들 중에 오늘 진짜 최고였던 것 같아요. 진짜 최고. 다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뭐라고 진짜 매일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뭐라고. <sighs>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도 세 시가 넘었기 때문에 적당히 하고 잘게요.
아유, 아유. 안녕. 아.
나와라. 으아!
미리 깔아. 응? 네 방에 미리 깔아놓는. 아, 보자.
지금 깔아도
응, 상관없겠다.
의미 없지 않나? 아, 하긴 뭐.
응.
곧 추워지겠지.
응.
아우 정말. 아우 힘들어 죽겠네. 이야.
야, 뭔데 둘 다 회색인데. <laughs>
<laughs> 님은 반팔이지만 저는 기모 후드티라고요.
아니, 유리
왔다 갔다 하려면 확실히 그게 좀 있기는 해야 되는데
로비에 박은 것처럼 유리로 박을까? 그러면 좀 응.
덜 보이긴 하겠지. 그러고 뭐지 그 틀? 그 틀 뭐고 이거 그냥
아니, 그러면 처음부터 제일 처음 피드백 줄 때부터 그렇게 하라고 말을 하든가. <laughs>
그러니까 뭐 자꾸 손잡이가 어쩌고 저쩌고.
그럼 어떡하지? 그렇게 고쳐볼까?
음, 그렇게밖에 답이 없겠는데. 그러고 이제 뭐라 하면은 씹어.
근데 그, 아니, 근데 이제 뭐라 할 틈이 없다. 이제 피드백을 받을, 받을 날이 없다.
그래, 틈도 없지.
널 생각해, 널 생각해. 음.
음. 아빠 이건 얼마짜린데? 응. 와, 비싸다. 이거 되게 단단한 것 같아. Forever.
I just say
오.
National Friends Day.
오.
Uh, I'm as green as I wanna be. Cruising through the late night shifts on a jet ski, blowing out. Blowing smoke out my head, it's fine. I don't even know the time. I don't really know the feel. She don't even know what's up. Tell her tell me how you really feel. But she don't really give a damn. Still tell me take her hand. Why we even turning up? You remember what the day is? Yeah. It's National Friends Day.